작업전 영상입니다. 인천 앵글러님의 음, 십육 스트레이고요. 어, 기, 어, 세척 경정비 하면서 기어비를 에이치지에서 피지로 교환을 의뢰하셨어요. 일단은 핸들 조립 잘못됐고요. 조립이 잘못된 건지 사용하다 풀린 건지는 모르겠어요. 현재 잘못되어 있는 상태고요. 예, 잘못 조립이고 스타드랙 쪽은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 보이는데 이건 정확하지 않습니다. 확인해 볼게요. 핸들이 이렇게 움직이면 안 돼요. 얘가 지금 위아래로 위아래로 움직이면 안 돼요. 이건 조립 잘못이에요. 어, 이전에 자가수리는 흔적이 여기는 있나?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습니다. 확인이 정확하지 않네요. 이거는 예, 모르겠어요. 릴링감, 아, 릴링감 상관없겠구나. 그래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에이치, HG, 발음이 셌네요. HG 치고는 괜찮습니다. 거르렁거리는 게 좀 있네요. 오일을 좀 많이 도포를 하셨다. 오일 도포는 권장해드리지 않아요. 피니언 기어 데미지가 좀 있네요. 요거는 아마도 어 이제 채비 내릴 때 스풀이 한참 돌고 있을 때 스풀이 한참 돌고 있을 때, 그러니까 요령을 알려드릴게요. 쭉 내려가고 있는데 이게 잠깐만 걸리네요. 쭉 채비가 내려가고 있는데 엄지로 뭐 이렇게 엄, 엄지로 엄지나 손가락으로 이렇게 완전 멈춘 다음 핸들을 돌려야 되는데 이게 멈추지 않은 상태에서 핸들을 따락 해가지고 드르륵 좀 하신 것 같아요. 네, 보이는 건 여기까지고요. 잘해서 좋은 결과 지금 현재 이거랑 드르릉거리는 거랑 뭐 몇 가지 원심 드럼 코팅 작업이랑 등등등 해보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아, 클러치를 테스트를 안 했구나. 석회가 좀 있습니다. 약간 깔끔하지 않아요. 시작합니다.